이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음. 여러분 한 주간 영혼의 힘을 가지고 사셨나요? 한 주간도 주의 은혜로 위로하심으로 우리가 살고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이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곤고한 자, 곤고할 때 짐승 같은 상황에 처해 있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하루하루가 그의 내일이 불확실성을 앞에 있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하고 무슨 말로 위로를 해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을 맛보도록 하신 것을 묵상했습니다. 우리도 역시 가라한 상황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런 피곤한 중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이고 우리는 그렇게 오늘 그 은혜를 맛보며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미래에 관해서 내일에 대해서 더 나간 오늘까지 초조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하루의 근심이 그날 하루에 족하다고 말씀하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자의 미래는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죠. 그래서 내일 아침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삼, 예레미야애가 삼 장에 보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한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주의 성실을 크게 행사하시는 것들이 성경에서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묵상했던 말씀 중에 함께 나누었었는데, 사르밧 미망인에게 기름과 밀가루가 필요한 만큼 매일 채워졌죠. 여러분, 이스라엘 군대는 히스기야의, 히스기야의 기도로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도 하루 만에 십팔만 오천 명이라는 숫자를 전멸시키는 은혜를 맛보죠. 사사였던 기드온은 막강했던 미디안의 군대를 고작 삼백 명으로 패배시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일용한 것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사르밧 여인에게 무기를 주면 소용이 없어요. 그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 거죠. 이스라엘 군대에게 밀가루를 주는 건 소용없잖아요. 전쟁에 이기도록 하시는 것이 필요했는데 하나님은 그 일용한 것을, 필요한 것을 채우신 거예요. 근데 그것도 필요한 그때 채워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사르밧 여인이나 이스라엘 군대, 기드온 사사도 그들 누구도 아무도 그들의 절박한 상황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지 못했어요. 무엇 때문에 이 절박함을 이겼습니까? 하나님이 그때 거기 함께 해주셨기 때문인 거죠. 즉, 오늘 우리가 처음 말씀드린 것으로 하면 일용할 양식을 주셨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미래에 대해서 절망할 필요가 없다고 연약한 우리들을 안심시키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을 잘 믿으면 상황이 바뀔 거라고 말씀하지도 않으십니다. 단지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서 이것을 통해서 오늘을 견디라고 내일을 믿으라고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셨던 대표적인 이 일을 말하면 광야 사십 년인 거죠. 아침마다 만나를 주시잖아요. 매일매일. 그런데 이 만나에 주시는 방법들이 딱 일용할 양식이에요. 여러분, 많이 걷어간다고 양식이 되지 않았어요. 사람이 먹는 건 한계가 있죠. 더 먹겠다고 가져가서 못 먹고 남길 수가 없어요. 썩어서 버려야 됩니다. 아침에 늦게 나가면 들에 만나가 녹아서 없다 그랬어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 힘든 광야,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조금이라도 편리하게 좀 곧 떡 먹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주신다는 거예요. 광야 사십 년의 떡이, 그 만나가 딱 일용할 양식을 주신 거예요. 왜 그렇게 주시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 주에 함께 또 묵상하게 될 겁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으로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피곤한 중에 있다 해도 하나님의 일용한 은혜가 나한테는 충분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잊으면 마음이 슬퍼지고 마음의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자 그랬어요. 이렇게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자 그랬는데요. 기억할 주님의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고린도 후서 십이 장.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 말은 일용할 양식이 너희에게 있다는 말이에요. 충분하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기억지 못하면 십 절 마지막에 있는 말씀처럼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 기쁨이 사라지면 우리는 강함을 얻는 게 아니라 우리 영혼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고 말씀했어요. 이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는 이 말씀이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우리는 그 이상을 자꾸 채우신다는 강한 집념을 갖고 있어요. 그게 또 큰 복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 힘들 때일수록 우리의 마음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로 모아져야 할 필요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쓸 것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쁨은요, 우리에게 믿음을 일으키고요, 이 믿음으로 생긴 기쁨은 우리에게 기도를 일으켜요. 그리고 이 기도의 마음은 감사를 느끼게 하죠. 그래서 성경은 오늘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곤한 중에 기뻐하는 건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 때일수록 기쁨을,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일용할 양식을 채우시는 것 때문에 가지는 기쁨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놓고 볼 때 표현하면 광야를 걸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놓치면 힘들어지는 거죠. 그것을 놓치면 불만족이 있고 불편이 있고 더 괴로워지는 거죠. 그 광야길에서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베푸시는 그 깊은 은혜를 관심 있게 집중하면 우리에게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생긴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에녹은 승천했습니다. 굉장히 우리에게 존경되어지는 분이죠. 그런데 여러분, 에녹이 승천하기까지 주님과 동행한 기간이 삼백 년이었는데 그 삼백 년에 하루하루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하는데, 여러분, 에녹이 살던 시대는 유다서에 보면 가장 타락한 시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믿음을 지키기가 가장 힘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에녹의 동행은, 그의 믿음은 달랐다는 거죠. 그런데 동, 승천하기 전에 에녹은 그 긴 시간 하루하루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일용한 것으로 그를 채우시니까 하루하루 하루가 모여서 승천하는 날이 온 것입니다. 에녹의 오늘이 무거웠지만 하나님은 견딜 힘을 주셨고 그의 내일이 승천이라는 것이 나타난 거죠. 오늘의 인도하심이 내일의 승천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에녹의 승천은 에녹의 능력이 아니라 오늘을 함께해 주신 하나님 때문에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채우셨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육체적이든 감정, 정서적이든 뭐 영적이든 또 물리적인 어떤 것들로 인해서 통증을 느낄 때, 통증이 올 때 우리의 영혼이, 정신이 사로잡혀 버리죠. 여러분, 우리가 이, 이만 조금 아파도 얼마나 몸이 힘들어요? 뭐 손가락 하나에 뭐 다쳐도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그 순간순간 우리의 집중이 어디에 있을 거냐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야를 걸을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에 집중하면 견디게 되고 우리 마음이 소망을 갖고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의 풍요만 기대하지 마시고 오늘의 일용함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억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 기억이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방으로 막 우겨쌈을 당할 때 일용한 것으로 우리에게 채우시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이 달라지는 것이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그때 일하시는 하나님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넘어졌는데 망하지 않은 것, 뭐 다른 말로 하면 죽지 않은 것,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일들 속에 하나님을 배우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 고린도서 사 장 팔 절에 십 절의 말씀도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과 똑같아요. 이왕이면 우리를 우겨싸지 말고 우리를 좀 환영해 주면 좋은데 꼭 우겨쌈을 당하게 해서요. 근데 거기서 생명을 느끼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하루가, 우리의 지금 이 상황이 힘들고 피곤하지만, 우리가 압박 속에 있지만, 불확실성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은요, 우리가 당하는 이 하루가 우리를 결코 무너뜨리지 않도록 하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의지하면 우리의 일상은 달라집니다. 어쩔 수 없는 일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일상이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일용한 것들을 주시고자 오늘도 선으로 일하시요. 우리에게는 고통이라는 것과 또 위로라는 것이 밀물과 썰물처럼 막 이렇게 교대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곤과 아픔이 있는 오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한 것들을 채우신다는 것을 절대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마음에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우격삼을 당해도, 내가 넘어져도, 고난과 핍박을 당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향하고 계시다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기쁨이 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날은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주실 때가 있어요. 감사한 일입니다. 일인데 그럴 때가 있으세요. 근데 어떤 날은 내가 참 폭풍 가운데 있는데 그냥 간신히 하루를 번딜, 버틸 정도로만 주실 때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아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아쉬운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매일매일 그럼에도 일용한 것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아쉬움이 아니라 우리에게 충분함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그렇게 나의 하루를 인도하시는구나. 그런데요, 그 일용할 채우심이 그냥 대충 던져주시는 게 아니라 아주 주밀하게, 성경 말씀 주밀하게, 아주 세밀하게 구체적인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 사실을 믿는 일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어떤 권사님과 대화하는 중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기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목사님이 쓰신 글을 인용해서 말해드렸어요. 우리가 하는 기도는 참 많아요. 뭐 우리는 보통 이제 통성기도, 뭐 묵상기도, 뭐 여러 가지 하지만 기독교 역사 속에 기도가 굉장히 많아요. 수도원에서부터 시작된 많은 기도들이 지금도 있고 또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기도를 하든 기도에, 기도한 사람의 능력은 기도하고 나서 그 사람 마음에 기쁨이 있느냐 없느냐가 증거랍니다. 응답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문제를 갖고 기도해도 어떤 방법을 갖고 기도했어도 기쁨이 있느냐, 평안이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를 믿는 이 사실이, 즉 주를 믿는 믿음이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일용한 것으로 채우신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십구 세기에 사역하셨, 사역했던 아더 핑크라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의 여러 저서들 중에 한 책이 있는데 우리 임직자들은 이 책을 꼭 훈련받습니다. 저도 가까이 두고 자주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는 책이에요. 오래된 책이지만 참 마음에 많은 유익을 줍니다. 이 책의 내용에 이런 글이 있어요. 제가 그대로 갖고 왔어요. 당신의 마음은 어떠한가? 어떠한가요? 기독교 이단이나 거짓 신자에 대해서만 몰두하지 말고 한번 마음의 상태를 살펴보십시오. 당신의 마음은 온전하십니까? 그러면 요즘처럼 힘든 시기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거짓 선지자에게 베풀지 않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지금 겪는 고난을 허락하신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낙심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어떤 생명체도 말이나 손으로 우리에게 상처를 줄 수 없습니다.
설사 주님께서 쓴 잔을 마시게 하더라도 그 안엔 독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주님 곁에 있는 게 여러분에게 가장 좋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일용할 양식으로 오늘 우리를 채우시는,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여러분의 마음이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마음이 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일용할 양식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의 큰 사랑인지를 우리가 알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자녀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몰두되어 있는가? 그것이 기독교의 이단이나 거짓 선지자에게 몰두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집중되는 것이 더 좋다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풍요로움을 주시는 하나님께로부터만 머물러 있지 말고 부족해도 오늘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근데 그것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허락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충만하게 채울 수 있는, 우리의 마음에 담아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한 주간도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데 우리는 다른 생각으로 다른 양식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참으로 그 일들이 우리의 신앙을 병들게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집중함이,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 집중함이 필요합니다.
참으로 여러 일들로 힘들고 어려운 이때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를 채우셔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집중되게 하시고 주목하게 하셔서 하루하루 하나님 기쁨을 얻어 살아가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